하십시오. 안녕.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오랜만이야, 오랜만.
둘만 왔어?
아니, 지금 오고 있는 중이야.
아, 오고 있어?
응, 응.
아,
오는 중이야.
막내잖아, 막내.
어, 얘 막내.
진짜 많이 컸다. 와, 땅바닥 있었는데.
어디 앉았어, 자리?
저기 5명. 응. Can you speak Korean? 어?
아니야, 못해. Just a little bit. That's, 그래. That's you.
와, 진짜 오랜만에 한식이네. 덴버 이후로 처음이네. 덴버 친구가 식당을 해가지고 거기 한 일주일 있으면서 실컷 놀았지. It's been a whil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laughs> 와. 지금 여기는 군부대고요. 제 visitor center에서 서류를 만들었어요. 왜냐면 군부대에 저희 사촌 누나 가족 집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여기를 제 차를 몰고 다니면서 왔다 갔다 영내에서 운전을 하려면 서류가 필요했는데, 그래서 visitor center에서 지금 paperwork를 하고 뭐 여권도 보여주고 이것저것 다 저의 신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paper들 아주 여러 장을 받았어요. 근데 지금 운전 중이라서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제 부대 들어갈 겁니다. 이거 또 비디오를 꺼야 될 것 같아. 아, 이게 쉬운 게 없네. 저 앞에 이제 사촌 누나 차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영내로 진입을 할 거예요. Hello. <laughs> Yeah, back.
Oh, you got a pass.
<laughs>
Good deal.
Thank you.
How may you open the trunk for me, please?
Oh, sure.
30 T, this is Alpha 1. Can you have the MP give me a call from duty cell when you connect?
You visiting here? Soldier?
He's my relative.
Oh, okay. I got you. Close this thing. Thank you.
Yeah, <laughs> thank you. Have a nice day.
I pull up. Yep.
Yeah. 지금 군부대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속도가 25마일인데 MP들이 숨어서 있대요. 그래서 속도 위반하면 잡는데요. 저 외국인이니까 뭐 엄청 더 더 털리겠죠. 만약에 뭐 걸리고 이러면. 그러니까 속도를 아주 천천히. 아, 저기 지금 저 사촌이 가고 있어서 부대 영내 촬영 중입니다. Oh my god. 지금 밤이니까 안 그런데 아까 낮에는요, 하늘에 헬리콥터 한 네다섯 대를 다다닥 그러면서 다니더라고요. 약간 동네가 나오네요. 왜 이렇게 느끼는 게 이 면적을 비효율적으로 쓰는 것 같아. 너무 넓게 쓰잖아. 일반 집하고 똑같이 해놓고 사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이제 딱 보니까 매점도 저기 PX, 저 PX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서도 PX도 있고. 근데 저는 PX에서 뭘 사 먹을 수는 없대요. 예. 뭘 구입을 할 수 없대요. 증이 있어야 돼서 만약에 제가 뭔가를 사고 싶다면 그 누나라든가 여기 남편분 거 그 증을 갖고 와서 같이 가서 이제 보여줘서 사야죠. 집이 이렇게 생겼네. 일반적인 집들하고 똑같이 생겼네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구나. 나 혼자 찾아볼 수 있을까 <laughs> 진짜. 집은 넓네요, 생각보다. 이 정도 복지는 해줘야지. 주거비가 안 드는 거죠, 여기 살면. 딱 봤을 때는 이게 뭐 여기 부대 아닌지 밖인지 몰라요. 그냥 어디 국립공원 가는 그런 느낌? 이 법 안 지킨 사람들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여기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운전에 대한 이 암묵적인 룰은 정말 잘 지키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요. 교육을 잘 받는 건가? 이 안에 초등학교도 이렇게 있고요. School. 아, 그래서 아빠랑 같이 오는구나. 왔구나, 아까. 여기가, 좋다. 뭔가 되게 숲속의 그 마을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냥 old town <laughs> 느낌 좀 나는데 굉장히 마음이 편한 그런 느낌입니다. Historic site 뭐 이런 느낌. 플러싱, 뉴욕 플러싱의 한인타운. 지금은 이제 저 뭐냐 저게 됐지. 그 차이나, 이거 박살나고 막 차이나타운이 돼버렸죠. 플러싱. 와, 어디 찾아오냐? 야. 와.
I had it all figured out.
고맙습니다.
Knew which road I would go down.
응. 냉장고.
Thought I could do it.
it all on my
집어넣어.
응.
여기가 앞문.
오, 이쁘다.
여기가 앞문이고 여기 네 방 하나고.
와. 여기 누구 방인데?
원래 에밀리 작은 애.
에밀리 방은, oh my god.
어, 작은 애 방.
Sorry. <laughs>
It's okay. 네, 손님들 오면 다 여기서 이렇게 지내.
Oh my god.
에밀리 방에서.
이 방에서 자야 돼.
응.
<laughs> 오케이. 진짜 완전 큰 빛을 지네. 세일러문 같은데? 아, 너무 애기 방을 뺏어서 자니 너무 미안한데? 아, 미안하네 되게.
아니야, 괜찮다니까. 괜찮다니까. 원래 우리 엄마 아빠 오실 때도 그렇고,
아, 여기서 봤어?
제 방 썼어. 상관없어.
아, 이게 차박을 할 때는 피곤함을 잘 못 느끼거든요. 근데 차박하다가 뭐 친구 집이든 이런 가정집이든 호텔에 들어 자잖아요. 그러면 그동안 몰랐던 피곤함이 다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집을 딱 보는 순간 온몸에 힘이 쪽 빠지는데, 일단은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일요일까지 있겠다고 그 군부대 작성한 데는 적어놨거든요. 근데 방을 뺏어버려가지고 너무 미안해가지고 그렇게 오래는 못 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굿모닝입니다. 군부대 아침입니다. 서울에서 도망가거나 도망가진 않겠지? 오케이. 후후후후. 와, 엄청 긁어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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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장난 아니야. 얘가 여자애인데 몇 살이야? 몇 살이야? 한 살 좀 넘었대. 근데 크네. 나한테 너무 좋아하는 건지 나를 엄청 긁었어요. 와, 힘이 세다. He's strong. She's strong. Yeah. <laughs> Only 1 year old. <laughs> Years old. 오줌 싸야지. Peace. <laughs> 지금 한 살짜리인데 생리 중이래. 말도 안 돼. 한 살도 걔가 생리를 하는구나. 와. So curious about everything. <laughs> Like you were <laughs> like it. You was like her. <laughs> 내가 끌려가고 있어. 우리 개랑 산책한 게 처음이거든요. It is first time walking with dog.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지? Is it normal?
Yeah.
Oh my god. <laughs> 루나, 루나?
Yeah.
Moon, right?
Luna.
루나.
Lona.
오케이. 달이네. 루나. 아, 우. She goes out every day?
For to use the bathroom, yeah. But walk, not really every day.
아,
Probably like 3 times a week.
but you don't carry any plastic bag.
No.
<laughs>
Just let her be.
밥 먹었어요? Can you do this? 밥 먹었어요?
Nah.
어, <laughs> 언제 먹었어요? 아,
Dude!
예.
Come on, pee earlier.
남의 집에서 그러면 안 돼. 여기가 아메리카노예요. 아메리카노. 이름이 너무 거창한데 큰 호수는 아니고 그래도 제법 큰 것 같아요. 일산 호수공원 정도는 될 것 같은 느낌? 여기 이렇게 군 부대 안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완전히 아이들 그냥 동네 같아요. 동네.
Did you step on it?
No.
I think you did. Wait, can you put it on a bench?
No.
<laughs> Oh my god. <laughs> What are you doing? <laughs>
What did you step on?
야, 조카는 여기서 놀라고 하고 우리는 oh my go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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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got
No, no, no. 사람들 관심이 되게 많아. 호수로 갑시다. 호수로. 호수로, 호수로. 수영하네. 와, 수영하는구나. 지금 5월 10일 정도 됐는데, 아, 호수에서 수영을 하네요. 진짜 너무 좋다. 야, 저기서 지금 캠프파이어 해서 음식도 막 만들어 먹고 있고 장작할 수 있는 곳이 되게 많네. 아, 얘는 되게 바빠. 야, 가만히. 왜 이렇게 바빠? No. 가만히 있자, 야. 힘들다잉. 아, 에이. <laughs> 못 들은 척. 한국말을 모르겠지. 아무도 한국말을 안 쓰거든요, 방에서, 집에서. 아, 배도 다니고, 와, 여기 정말 좋다. 근데 여기가 군부대고 이쪽 말고 왼쪽으로 넘어가면은 일반 지역이거든요. 거기서 배 타고 일로 올 수도 있겠어요. 부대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겠어. 일단 방법이 없지, 이제. 들어가고 싶지. 개수영 한번 보여줘, 개수영. 내려가질 않네. 한 살짜리라 아직 겁이 많은 것 같아. 호기심도 많고. 한 살이면 우리나라 한 개로 우리 나이로 하면 한 6살 되나? 어이구, 이거. 아, 목이 말랐나 보다. 호수물 먹어도 되나?
풀도 좋아하고 물도 좋아하고 참 자연개네. 자연인도 아니고 자연개네. 먹는 거야? 냄새 맡는구나. 아, 되게 신기한 애다. 아, 그냥 궁금한 것 같아. 먹지는 않네. 오. <laughs> 개가 짖어야 되는데 얘 되게 잘 짖는 애인데 새들이 짖어. 엄청나게 사람들한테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 놀이터 지나오는데 애들한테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뭐 얘가 무는 애는 아니지만 그래서 밖에 나와 있어. 아, 여기도 산책로가 호수 따라서 있는데 저 앞에 백인인 것 같고 아저씨는 아래 뒤에는 아니구나. 다 아시안이네. 신기하네요. 아빠는 군인 아닌 것 같고 나이가 좀 있어 보이니까. 와, 이렇게 벤치도 있네. 야, 넌 바쁘지? 이게 한 살짜리가 이렇게 저를 이렇게 끌고 다니면은 와, 나중에 한 3살, 5살 되면 얼마나 크고 셀까 그 생각이 드네. 아, 호수 진짜 아름답습니다. 아, 참 미국이 이런 건 살기 참 좋은 것 같아. 아, 물론 이제 푸켓이나 이런 데 가도 호수가 있고 당연히, 그리고 요트 같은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약간 부유층들이 쓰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뭔가 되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중산층이면 다 요트 하나 있고 RV카 있고 뭐 그런 느낌이야. 그러면 이제 여기서 살려면 일을 해야죠. <laughs> 사실 여기에 뭐 여우도 산다고 하더라고요. 여우는 사람 문다고 그러더라고요. 공 던지니까 물어본 거야. 야, 씨, 개 훈련도 시킨다. <laughs> 짖진 않네 얘는. 밖에 나면 안 짖죠. 안에 있으면 짖고. 와, 저 교육시킨 거 봐. 아, Hello. <laughs> 아, 역시 픽업 트럭이 꼭 필요한 이유는 이렇게 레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이게 모터 달린 배네요. 그래도 무전기도 있어. 와, 정말 제대로 한다. 오, 아이들도 있고. 와, 이렇게 내리는구나. 오, 저 아저씨 낚시하시네. <laughs> 대단하다. 낚시를 여기서 할 수 있구나. 뭐 여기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맘 먹으면은 뭐 오염시키는 거 아니면은. 애기도 정말 수영도 하고 너무 좋다 보기.
Dog.
I don't know. <laughs> Just it's a baby.
I like what type of dog?
<laughs> Yeah. She's lonely right now. <laughs> Yeah.
Too crazy.
Thank you.
Wait.
It's busy girl, busy girl. <laughs> Hey. <laughs> Hey. Still busy? <laughs> Hey. Let's go. 저녁 맛있게 먹고 아이스크림을 사오라는 특명이 아니고 제가 사오겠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사. 네, 지금 부대 안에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려고. 여기는 부대 아니라기보다는 그 시민, 그 군인들이 이제 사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려고요. 거의 그냥 일반적인 미국의 마을 느낌 많이 나고, 저는 지금 아이스크림 사러 gas station 쪽 가고 있고요. 원래는 PX를 가면 좋은데 PX 가려면 제가 여기 거주민 그런 증이 있어요. 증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 보니까 아이디 카드 있어야 돼. 아이디 카드. 그래서 없다 보니까 이 안에 이제 gas station이 있는데 거기 gas station 마트 같은 게 있어요. 일반적인 gas station 마트랑 이제 비슷하고요. 가격은 비싼 편입니다. PX는 좀 싼데 여기는 비싸더라고요. 어쩔 수 없죠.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죠. 캠핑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농구장도 있고 그냥 일반적인 미국 마을하고 비슷비슷합니다. 이 왼쪽은 school입니다. School. 학교, 막내가 다니는 학교고요. 막내 10살짜리 학교 다니는 학교고, 13살짜리 첫째가 다니는 학교는 이 부대 밖에 있어요. 그래서 차로 15분 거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기도 이렇게 여기도 마을 하나 이렇게 있고, 군 관련된 자동차들이 있고 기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뭐 기밀시설 이런 건 아니니까 이 영화에서 본 그런 것들도 있고, 그런 전차같이 생긴 트럭. 이게 또 roundabout 원형교차로가 있습니다. 원형교차로를 넘어서 여기에 주유소가 있습니다. 주유소는 아무래도 여기도 이제 다 개인 차량들이 이제 가정마다 두세 개씩, 뭐 세 개씩, 네 개씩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있다 보니까 주유소가 이렇게 있어요. 도미노 피자도 있고, 그리고 많이 보이는 마라톤이라는, 서부 쪽에 되게 많이 보이는 마라톤이라는 상장 기업인데 요거 gas station 있고, 저는 여기 와서 처음 보는데 익스프레스라고 하는 마트가 있는데요. 여기는 비쌉니다. <laughs> 밖에 마트랑 거의 비슷해요. 근데 있으니까 저 같은 사람들은 여기 사용할 수 있는데 ID 카드를 요구하지 않아요. 셀프 계산대에서 계산하면. 그래서 여기를 이용을, 오늘 아까 건전지 사러 왔었고요. 영상 작업하다가 오랜만에 하는데 이제 마우스 건전지가 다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샀어요. 마트 분위기는 이렇고요. 여기 되게 비슷해요, 딴 데랑. 아이스크림 이런 것도 비슷하고, 이제 다른 데랑 차이나면 군용 물품들 되게 많이 팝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도 팔고 있고, 그냥 Trucker Place랑 비슷한 것 같아. 아이스크림 종류 상당히 많은데 베스킨이 있고 벤앤제리가 있고, 벤앤제리가 제일 종류가 많네. 그 스니커즈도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시우고, 이거는 이제 처음 보는 거 같네요. 뭘 사야 될지, 애들이 뭘 좋아할지 모르겠어. 일단 초콜릿 칩 하나. 그리고 와, 진짜 어렵다. Peanut Buttercup peanut. 그리고 상큼한 거. 이렇게 사면 한 20불 될 것 같은데? 20불? 26,000원? Peanut 버터, strawberry, 초콜릿 칩. 사실 이거 다 어떻게 보면 싸제잖아. 싸제. 여기가 마트, 외부 마트니까 싸제인데 튼튼해 보이고 뭐 되게 캠핑용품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것도 되게 많은 것 같아. 줄 이렇게 있고, 이런 것도 추울 때 <laughs> 뭐 사냥하러 나갔을 때 셀프 셀프 셀프. 총 3개에서 20불 나왔어. 21불. 아, credit card. 저는 뭐 donation. 돈이 원래 집을 이쁘게 꾸며놓은 곳들이 많은데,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성조기를 뽑아놓은 곳이 많고요. 지금 이제 다 퇴근했기 때문에 지금 9시, 8시 정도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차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 다들 차 끌고 다녀요. 왜냐면 부대가 여기서부터 차로 좀 시간이 뭐 5분? 5분 아니고 한 3분 거리기 때문에 차를 다들 끌고 다니더라고요. 되게 뭐 화려하거나 다닥다닥 이렇게 막 장식을 꾸며놓진 않았는데, 이거 귀엽네. Welcome. 집마다 다 welcome 이런 거 붙여놨어. 여기도 이렇게 아이들 있나 보다. 자전거 이렇게 놓고 가도 훔쳐가는 사람 없어. 아, 꼬마이.
Hello. <laughs> Hey. 착해 착해. 역시 아주 평화로운 동네였어. 유모차 있고, 그쵸? 여느 뭐 우리나라 그런 데랑 차이가 없. 아름다운 마을, 군 마을 투어 끝났습니다.